야, 이거를 왜 가지고 있어요? 저거 뭐 하는 건가요? 아! 유하 반갑습니다. 제국구조대 메린이 할적범입니다. 이번 계정은 한 달 전에 시작한 리부트 메린이인데 목표는 하드스데미입니다. 잘하고 계신지 템진단 한번 진행해보겠습니다. 한 달 됐지. 이백일, 이백이, 다섯, 여섯. 요즘은 뭐 익성비 주니까 뭐 불가능한 말은 아니고 일단은 열심히 하는 것 같습니다. 이백육십삼 레벨 바이퍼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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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엠브이피 실버? 그 리부트 뭐야? 어, 어디다 쓴 거야? 왜 엠브이피 실버예요? 여기 쓸 데가 있나? 아, 일쾌 패스. 허, 설마 다 열었어? 야, 이걸 그래! 늦게 시작했군요. 한 달 전이니까. 열정 인정입니다. 유니온은 이천육백십삼입니다. 어? 저기요, 링크도 최적의 상태를 해달라고 했잖아요. 아! 본인
아비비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.
괜찮습니다. 아, 다 용서됐어요. 용서해드릴게요. 아, 이것도 용서해줄게. 아, 뭐 그럴 수 있지. 내 눈이 잘못됐나? 야, 이거를 왜 가지고 있어요? 저거 뭐 하는 건가요? 아, 이건 말이죠. 육 차 전직 할 때 경험치를 모았잖아요. 이걸 누르면은 경험치 활성화 하겠소 하면서 이렇게 됩니다. 이거를 이백육십삼 레벨까지 안 쓰신 분은 처음인데 뭐 지금 시점에서는 그렇게 영향이 크진 않아요. 오 차는 그렇게 나쁘지 않게 했네요. 야, 한 달을 진짜 열심히 했나 본데요? 파티격 같은 거 많이 하셨나요? 아, 인싸구나. 근데 이게 인벤토리가 찐도미가 있으시더라고. 솔직히 기간제를 낀 건 좀 실망. 아마도 그거 끼면 괜찮을 거예요. 그 코인샵 가시면은 뭐 그렇게 우선순위가 높은 것 같진 않아. 그럴 망정 나중에 본인이 여유가 되면은 뭐 이런 거 끼면 될 거예요. 이게 리부트는 이십억이 생각보다 큰 돈이 아니어서. 헐! 어, 몰랐어? 포스는 꾸준히 올리고 계시네요. 그래서 주스탯 이만 삼천삼백칠십이입니다. 보공은 이백오십삼 퍼센트, 방문은 구십구 점 공칠 퍼센트, 스공은 칠백육십삼만에서 팔백사십팔만이 나오네요. 어빌리티는 망했습니다. 고민을 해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. 본인이 생각했을 때 가장 심한 것을 물었더니 진짜로 모르겠다고? 장갑이랑 망토 바꾸면 되겠는데요? 딱히 그러니까 너무 잘해서 내가 손볼 게 없어요. 순위를 좀 적어드릴게. 일단 본인의 목표가 하드 스댐이잖아. 제가 참고로 리부트에서 하드 스댐을 잡아본 적은 없어서 잘 모르긴 하지만 막 여기는 뭐 최종 데미지 같은 것도 있을 거예요. 일반 서버를 기준으로 잡아드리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냥 제 생각이야. 심볼업 일단 꾸준히 하세요. 일 순위는 일단 심볼업 같습니다. 그리고 본인이 보니까 한 달짜 치고는 유니온을 진짜 열심히 해요. 이 스탯을 안 얻는 건 진짜 쌉손해예요. 이 순위는 유니온이라 생각합니다. 여기는 뭐 잠재 돌리기 쉬운 편이잖아요. 적당하게 탭을 맞췄다는 가정하에 잠재작을 좀 하면 되지 않을까요? 잠재작? 삼 순위는 뭐 잠재작을 하되 오래 쓸 것만 이제 이십칠 퍼센트 이상? 참고로 앱솔은 가면 안 돼요. 근데 삼 순위가 레벨업 아닐까?
심벌업을 하다가 그냥 유니온도 업을 해. 그리고 이제 내가 뭐 레벨업을 하겠지. 거기서 이제 슬슬 하스대 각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부족해. 그때 슬슬 잠재작을 시작해야죠. 하스대 준비할 때 부족한 잠재를 채우자. 이런 식이야. 제 손으로 지금 가능하냐고요? 이걸로 못해도 한 오십이, 오십삼? 아, 그 정도 나와야지 좀 도전이 될 거예요. 본인은 컨트롤이 안 좋다 했는데 컨트롤이 안 좋으면 오십사 층은 나와야지 되지 않을까요? 그러니까 지금은 제 생각에 파워가 딸릴 것 같아요. 연습 모드 클리어 일만 후원 미션? 아니 지금은 파워가 안 돼요. 내가 그냥 맛은 봐드릴게요.
클리어요 히읗 선의 비읍 비읍.
아니 클리어가 아 몰자는 꼭 하겠습니다. 일, 이, 삼, 사 키고 한다고? 원래는 어... 그 메이플 용사는요 그냥 미리 써놓으면 돼요. 아 이거만 알려줄게요. 퓨리어스 차지 있잖아요. 이렇게 하면 지나가죠. 얘 퓨차만 쓴 거예요. 도핑할 만한 게 그거밖에 없네요. 그렇지 않아. 만들어줄게. 우루스도 한번 이렇게 해서 얻으시고. 와 이것도 처음 알았네요. 그 다음에 뭐 본인도 알겠지만 안다고 하지 말자. 맨 아래 내리잖아요. 데이아의 G 포션 보이세요? 공마 삼십 증가합니다. 와 하시는데 야 들어오기 잘했네 <laughs> 결과적으로. 자파상인 가면요 익스트림 레드 보이세요? 아 공격력 삼십. 메이플이 알면 알수록 되게 헷갈리는 게임입니다. 왜냐면 저도 헷갈려요. 아기용의 이유식, 그러니까 이백칠십오를 높이잖아요. 공마 사십인가 줄 거예요. 유니온을 가셔서 유니온의 힘 하나 사겠습니다.
팔로우 고마워.
아무튼 이 정도만 쓸게. 도전 직전의 스펙은 이렇게 됩니다. 그냥 이거 그냥 세게 지나갑니다. 그냥 육 차 뭐죠 이거? 나 육 차 안 써봤거든? 얘는 빨리 지나갈게요. 그 다음에 따샤 따샤 따샤. 야 육 차 스킬 뭐냐? 나중에 제가 바이퍼 육 차 스킬 준비 중이니까 어, 그때 그때 뭐 제대로 확인해 보겠습니다. 아 퓨차 아 퓨차 퓨차. 근데 퓨차 너무 많이 쓰면 안 되겠다. 지나갈 때 써야 되니까. 근데 일 phase가 이렇게 통과된다고 해도 이 phase에서 삼 phase 갈 때를 확인해야 돼요. 그래도 본인이 느꼈을 때 제가 좀 더 세 보이나요 혹시? 녹는다 하시는데 아 일 phase는 녹이는 게 맞아요. 이 phase부터 시작이에요. 블링크! 이거 블링크 보이세요? 이런 식으로 시간 벌 수 있습니다. 어 스크루 펀치! 스크루 펀치로 피하시는 건가요? 그렇습니다. 이, 삼, 오, 야야야 이 자식아! 그 다음에 그 링크가 부실해가지고 그거 키우셔야 됩니다. 그 그 그 그 그 그 뭐였지? 아트 그거 무적 있잖아요. 그거 키우셔야 돼요. 그거 없으면 너무 불편해요. 근데 진짜 이게 하드 수 정도인데 그거 없으면 진짜 개손해입니다. 한 가지 제국의 팁 하나 더 줄게요. 스킬 돌았나 하면서 좀 당황할 때 있지. 내가 이제 너무 바빠 죽겠는데 언제 스킬을 확인해. K를 눌러서 우측 하단에 알림이를 누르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스킬을 넣어놓잖아. 이제 우측 하단에 알려줍니다. 저는 못 볼 것 같으니까 안 돼! 아이고. 이제, 이제 설명 안 하고 자올게. 아무튼 야 첫 도전에 삼 phase 갔으면 인정이지? 아, 첫 도전인데 삼 phase를 갔을 때 이십사 분이 남아야 돼요. 그러니까 본인이 지금 파워가 얼마나 딸린지 알겠지? 그러니까 이게 에이치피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요. 한 가지 팁을 주자면은 좀 딜을 좀 포기할 줄 알았는데 이럴 때 그냥 육 차 걸어.
이럴 때 그러면 정직 좀 쉽습니다. 이게 그러니까 이제 약간의 경직이 생기잖아요. 그래야 이런 걸 활용하고 그 다음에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따세 같은 거는 무적기로 써. 그냥 나 믿어. 한 번만 살아야 돼. 그냥 무적기로 이용해. 어쩔 수 없어. 나는 난 살아야 될 거 아니야. 죽을 거냐고. 살아야 될 거 아니냐고. 살아야 될 거 아니야. 자, 이때 그냥 bind 걸어요. 이러면은 정기 좀 씹을 수 있어. 그냥 하나의 팁을 주는 거야. 바드수는 한참 멀었어. 야, 애초에 지금, 지금까지 살아있는 게 기적이라니까? 나가셔도 될 것 같아요. 제구님 시간은 금이기 때문에. 아, 근데 충분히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아, 깨우쳤다고? 그럼 우리 훈훈하게 나가자. 제가 아까 전에 적어놓은 거 있잖아요. 이거부터 일단 해. 아무튼 이 번 뭔가 기가 막힌 것 같은데 뭔가 많이 부족했던 애니니 용사님 한번 들어봤는데, 하드 스댐이 잡고 싶은 거 정말 마음은 잘 알겠지만 지금은 성장 과정을 더 밟아야 되는 게 아닐까 싶네요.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해보시고 본인 스스로 노력도 해보시고 하진일라 이상까지 달려가 봅시다.